올해 발표된 세제 개편안에 따르면 며느리, 사위가 주주로 있는 법인의 재산을 넘기면 상속세 과세 대상이 됩니다. 예전에는 자녀가 주주인 회사가 아닌 며느리나 사위가 주주로 있는 법인의 재산을 넘기면 상속세 부담을 줄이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며느리나 사위가 주주로 있는 법인의 재산을 넘기면 상속세 과세 대상이 됩니다. 정부가 발표한 올해 세제 개편안 중에 영리법인에 유증할 경우 상속세 납세 의무자 확대 항목이 바로 그것입니다. 먼저 지금까지의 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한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보유하던 부동산을 자녀가 주주로 있는 법인에 유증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상속이 발생했습니다. 이 경우 법인은 법인세만 납부하고 자녀는 주주로서 지분가치 상승한 부분에 해당하는 금액에 대해 상속세를 부담하게 됩니다. 즉 법인 자체는 상속세를 내지 않고 지분을 보유한 자녀에게만 상속세 납부 의무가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만약 법인의 주주가 자녀가 아니라 자녀의 배우자, 즉 며느리나 사위였다면 어땠을까요? 이 경우에는 상속세를 내야 할 당사자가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현행 제도상 상속인이나 직계비속이 아닌 며느리나 사위는 상속세 납부 대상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일부 가족들이 자녀의 배우자 명의로 법인을 설립하고 그 법인을 통해 유산을 유증받는 방식을 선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세제 개편안의 내용이 국회를 통과하면 앞으로 법인은 여전히 법인세를 납부하고 법인의 주주인 며느리나 사위 역시 상속세 납부의 대상이 됩니다. 이 개정은 상속세 제도를 보다 정교하게 다듬는 조치입니다. 가족 간의 유산 이전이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지는 만큼 제도도 그에 맞춰 현실을 반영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주주의 배우자까지도 과세 대상에 포함될 수 있다는 점을 명확히 고려해야 합니다. 내년부터는 상속세와 관련된 여러 제도가 바뀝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처럼 유증과 법인 주주 구조에 따라 상속세 납세 의무자가 확대되는 변화는 특히 자산 이전을 준비 중인 분들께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만약 가업승계나 부동산 상속, 유언 대용 신탁 등을 고려하고 있다면 이번 제도 개편의 내용을 반드시 반영하셔야 합니다. 전문가와 함께 상속 구조를 점검하고 과세 대상 여부를 미리 분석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대응이 될 것입니다.
싹풀절세연구소 이승희 세무사, 당신의 세금 우리가 책임집니다.